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하경입니다. 11월 21일부터 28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강원 영동은 22일부터 27일까지 비가 오겠습니다. 25일부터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는 곳도 있을 텐데요. 눈이 오는 곳은 각별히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. 또 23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 있습니다. 비가 내린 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평년 기온보다 떨어지면서 초겨울 날씨가 예상돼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. 서울 지역은 구름 많은 날이 많겠는데요. 소설절기인 23일 비 예보가 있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3도에서 0도로 점차 쌀쌀해지겠습니다. 중기예보였습니다.